2020년 경자년 새해를 맞아 신년 특집으로 준비한 헬로 이슈 토크. 시민이 행복한 원주시를 목표로 시정을 펼치고 계신 원창묵 원주시장 모시고 경자년 원주시 현안과 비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원창묵 원주시장 이다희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2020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 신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헬로 이슈토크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는 경자년 새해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꿈꾸는 모든 일을 이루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민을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시민이 행복한 원주시를 만들기 위해서 올 새해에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거듭 시민 여러분들의 건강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새해 시정 방향과 이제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전에 2019년 한 해 이제 시장님께서는 어떠한 한 해를 보내셨는지 주요 사업 추진 성과에 대해서 좀 짚어주실까요?
예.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런 격려의 말씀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지난해는 원주 역사상 가장 성과가 많았던 한 해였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하도 많아서 국가 공모사업에 저희가 한 60건 정도가 선정되는 그런 쾌거를 이룬 한 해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60개를 다 나열할 수는 없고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불원 국가산업단지가 지정돼서 용역이 실시되고 있고 원주천 댐이 드디어 착공한 그런 한 해였습니다.
네.
또 일군사령부 이전하면서 14,000 제곱미터에 달하는 국구 4만 제곱미터를 저희가 이제 시민 품으로 돌려받게 됐고, 또 국군병원 부지가 3만 평이 되는데 굉장히 큰 규모의 땅입니다.
네네. 그렇죠.
마찬가지로 시민 품으로 돌아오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또 군부지 일군수 지원사령부라든지 반곡동 예비훈련장 이런 것 120만 제곱미터가 국가가 개발하는 그런 지역으로 지정돼서 우리 시 예산 부담 없이 국가가 개발하는 사업이 지정됐습니다. 또 캠프롱 기지가 반환된 것도 빼놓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유네스코 문학 창의도시가 가입되었고 전국에서 7군데는 제1차 법정문화도시에 원주시가 지정된 그런 한 해였습니다.
네.
또 도시재생사업이 학성동에서 추진되고 있었는데 중앙동과 봉산동이 도시재생사업에 선정되면서 국가주도형으로 뉴딜 사업이 지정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정지뜰 호수공원 조성사업 40만 제곱미터가 되는데 이것도 전액 국비 사업으로 한 1,800억이라는 예산이 소요되는 사업입니다만은 이 사업이 최종 확정돼서 금년부터 설계에 들어가서 내년부터 토지 보상 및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도심 속 물길 복원을 위한 단계천 복원 사업도 착공이 되었고, 치악산 바람숲길 조성 사업도 국가 공모 사업에 선정돼서 200억을 투자해서 도심 속의 폐선 부지를 활용해서 걷기 좋은 길로 만들 계획입니다. 또 내륙어촌 재생사업에 선정이 됐다든지 또 혁신도시, 기업도시, 또 무실동에 국민체육센터가 건립비 최종 확정돼서 지금 설계가 마무리된 곳도 있고 착공을 준비하는 곳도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사업들이 다 완성되고 나면 정말 원주시가 달라진 그런 원주시로 시민들께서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시장님께서 이제 2019년 한 해 이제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난해 원주시에 이제 크고 작은 이슈들이 참 많았었잖아요. 이다희 기자가 생각했었을 때 좀 추가적으로 주요 이슈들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시장님께서 워낙 일목요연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난 2019년 원주시는 진짜 대내외적으로 정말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중에서도 정말 세계적 성과라고 할 만한 빅이슈가 총 결집한 한 해였었는데요. 시장님 말씀처럼 일군지사 이전에 따른 군부지 개발 계획이 또 정부 주도로 추진이 확정된 것, 그리고 캠프롱 반환 확정도 주요한 성과입니다. 또 원주시 역점 사업이었던 학성동 우산동 일대 정지뜰 호수공원 조성 사업도 전액 국비로 진행이 확정된 것, 큰 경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또 착공 15년 만에 원주 기업도시가 완공이 됐고 혁신도시와 기업도시 정주 여건도 빠르게 이제 개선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학성동 등 구도심 도시재생이 정부 뉴딜 사업에 이제 선정돼서 탄력을 받게 됐고 원주 제천간 복선 전철 개통을 위한 남원주역도 이제 거의 완공이 됐잖아요. 그리고 유네스코 문학 창의도시에 선정된 데 이어서 또 법정도시, 문화도시로 지정돼서 문화도시 원주라는 브랜드가 이제 공신력을 얻게 됐습니다. 또 이 밖에도 여주원주 수도권 전철 사업이 그 복선화하는 사업이 정부의 타당성 재조사 대상에 포함됐다고 하는데요. 원주시의 미래 100년을 좌우할 만한 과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편 지난해 또 안타깝고 아쉬운 일들도 있었는데요. 원주 중앙시장 그 화재 피해로 삶의 터전을 잃은 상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주시가 중점 추진해온 문막 화훼 특화 관광단지가 사업자가 토지 확보에 실패하면서 관광단지 지구 지정이 취소된 일이 있었습니다. 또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 신규주택 미분양 사태는 원주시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2019년 원주시 주요 이슈들에서 짚어본데 참 다양하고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2020년 현안 사업을 위해서 속도를 이제 내실 텐데 어떠한 사업들, 역점 사업을 추진하실 계획인지 말씀을 해주시죠.
지금 이다희 기자님께서 명쾌하게 정확하게 다 파악하고 말씀해 주셔서 그러한 사업들을 이제 피부로 시민들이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네.
특히 이제 화훼특화 관광단지가 아쉽게 됐다 이제 말씀 주셨는데, 시장이 해야 될 일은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훼특화 관광단지가 한 80만 평 정도 됩니다.
네.
그 정도가 되면 시장은 그 화훼관광단지를 통해서 사계절 꽃박람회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시민들한테는 그만큼 많은 일자리 제공할 수 있는 사업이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거제도에서 식물원 하나 개장했는데 300억 투자해가지고 했는데 그런 관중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시에서 추진했던 화훼특화 관광단지 조성 사업은 식물원에 한 800억에서 한 1000억 정도, 한 2배 내지 3배 이상 들어가는 그런 걸로 계획돼 있었던 사업입니다. 시장이 해야 될 일은 관광, 그러한 것을 통해서 일자리 만들고 관광 제1도시를 만들되 환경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시장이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자리에 대한 고민 없이 가동해보지도 않았는데 미래 예단에서 시민 건강을 해칠 것이다 그러면서 발목 잡기 형태로 진행되거나 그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화훼특화 관광단지가 잘 재추진될 수 있도록 사업자에서도 노력하고 있어서 시에서는 적극 지원하도록 할 계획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시에서는 상반기 한 5천억 정도로 지출을 늘려서 지금 경기 부양하는 데 앞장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간현관광지 주요 시설들이 대부분 금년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완성하게 됩니다. 대규모 주차장이라든지 케이블카라든지 그다음에 하늘 정원, 그다음에 잔도길 전망대, 건너가는 간현산으로 건너가는 400m에 달하는 유리다리, 이런 것들이 현재 설계가 다 마무리돼서 금년 안에 다 착공할 것입니다. 다만 이제 케이블카는 해외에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늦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내년 한 상반기 안으로 완성될 계획이고, 또 4D 관광열차를 운행하는 또아리꿀 4D 관광열차나 또 원주천 댐 주변에 130에서 150만 평에 달하는 산악관광단지 조성 사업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실상부하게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도시로 변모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대하 기자님 말씀하셨지만 여주원주 북선 전철이 사실상 확정됐는데 예타 기간을 어떻게든지 단축을 해서 제 임기 중에 착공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양한 역점 사업 이제 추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음 특별히 좀 2020년에 주목해 봐야 할 사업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인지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네, 시장님은 도시 디자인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계시잖아요. 시정을 이끌면서 가장 큰 목표로 삼으신 게 원주시를 좀 체계적이고 새롭게 좀 디자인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늘 강조하시는데 일단 정지뜰 호수공원이 전에 국비로 진행되는 이제 수변도시 조성 사업이잖아요. 원주천 홍수 예방 사업이기는 한데 이 군부대가 위치해 있던 그래서 이제 개발 없이 낙후돼 있던 이 우산동, 학성동 일대를 좀 획기적으로 변화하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주목할 만한 사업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구도심의 변화도 주목이 되는데요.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원주역 이전, 또 중앙선 도심 구간 폐선에 따른 그 도심 유휴 부지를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이제 관건인데, 원주시가 새롭게 그리고 있는 중앙동, 학성동, 봉산동 등의 구도심 개발 계획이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져 있는 상태여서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찾아올지 굉장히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네, 저희가 또 이제 주목해 봐야 할 부분이 예산 문제입니다. 2020년 이제 역대 최고 정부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1조 2천억 원을 확보했는데 좀 신속한 사업 추진 기대해 봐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저희 시에서 댐이라든지 군부대 이전이나 교도소 이전, 정지뜰 호수공원 이런 것들이 대부분 2010년도부터 추진했던 사업들입니다.
네.
예, 이제 가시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마 이다혜 기자님은 계속 지켜보셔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만 이러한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다. 저는 참 복 많이 받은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부분 제가 이렇게 구상을 하고 그러면 우리 공무원들이 시장의 뜻을 잘 이해하고 중앙부처를 한 50번에서 100번씩 다녀서 다 일어난 성과입니다. 그래서 원주시를 물의 도시를 만들고 싶은 2010년도부터 추진했던 사업이 바로 원주천 댐입니다. 그래서 착공을 했습니다마는 댐을 만들어서 원주천에 항상 물이 흘러가는 원주시, 그리고 하류에는 우리 물이 없잖아요, 원주시는. 그래서 하류에는 정지뜰에 40만 제곱미터의 호수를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이 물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드는 일들에 역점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단계천 복원 사업도 마찬가지, 콘크리트를 덮여 있는 걸 걷어내서 도심의 물길을 복원한다든지, 또 행구동 수변공원에 아이들 물놀이장을 만들고 운동장을 리모델링하면서 보물섬 물놀이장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또 중앙도서관 앞에도 벽천을 만들고 음악분수를 만들고 단계동 장미공원 리모델링하면서도 대규모 벽천을 만들고, 이래서 도심 속에 우리 시민들이 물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 수변 도시로 만들고자 꾸준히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 낙후된 구도심에 대해서는 도시재생 사업으로 선정돼서 국비만 받은 것만 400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업과 시예산을 같이 보탠다 그러면 아마 구도심이 예전 같은 구도심이 아니라 활기 넘치는 그러한 구도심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노력을, 새로운 사업을 발굴해서 꾸준히 정부를 문턱이 딸도록 쫓아다니면서 예산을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예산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까 얘기한 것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원주시가 2020년 당면 과제로 꼽은 것 중에 이제 여주 원주 전철 복선화 사업기간 단축인데 어떻게 사업이 지금 추진 계획이 되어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죠.
네, 앞서도 얘기가 나왔지만 여주원주 수도권 전철은 인천 송도에서 강릉을 잇는 동서철도망 가운데 유일하게 단선으로 추진돼 온 구간입니다.
네네.
여주에서 원주까지 21km 정도인데 굉장히 중요한 구간임에도 단선으로 추진돼서 그동안 강원도와 원주시가 꾸준히 복선화 필요성을 제기를 해왔었는데요. 당초에는 2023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돼 왔었는데 이번에 정부에서 타당성 재조사 대상에 선정이 돼서 올해 한 해 동안 이제 현장 조사 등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이제 복선화가 결정이 됩니다. 복선화 경우에는 사업비가 당초 5,300억 원에서 8,900억 원 가까이 늘어나는데요. 복선화하면 2024년 이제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원주 여주 복선화 전철 사업 이제 진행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그렇다면 좀 단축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신지 말씀을 좀 해주시죠.
그래서 이제 단선에서 복선화되는 것은 우리 시 전략이기도 했습니다.
네네.
시작은 단선으로 하지만 복선으로 준공 내겠다. 시민들한테 공공연하게 얘기했던 부분인데 그 프로그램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주 원주 구간이 왜 복선이 되느냐 하면 이것이 여주 이천 거쳐서 성남 광명시 거쳐서 인천 월곶까지 가는 동서횡단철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얼마 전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는데 강남 수서에서 광주 거쳐서 원주로 오는 철도 노선이 또 하나 추가됐는데 이 사업도 같이 진행하다 보니까 단선 가진 용량을 도저히 받을 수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복선으로 하는데 철도시설공단 이사장도 와서 얘기했지만 에타 없이 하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만큼 타당성이나 이런 것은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도 하는 건데, 그래서 이 기간을 어떻게 단축하느냐 이것이 관건입니다. 그래서 에타를 보통 1년 이상 걸리는데 6개월 이내로 단축하면서 설계는 복선으로 전제하에 설계도 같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래서 조기 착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사업 추진 이제 상황에 대해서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앞으로 이제 원주시의 대규모 개발이 좀 예정되어 있습니다. 군 유휴부지 개발 사업도 그렇고 캠프롱 반환 결정, 정지뜰, 호수공원 확정 등 좀 많은 대규모 사업들이 있는데 사실 사업이 대규모인 만큼 주민들의 좀 반대 여론이나 민원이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런 것들 좀 어떻게 소통해 나갈 계획이신지 말씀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대규모 사업을 하게 되면 항상 민원이 있습니다.
네.
특히 저는 옳은 일이라고 하면 욕먹는 걸 두려워서 하고 싶은 일을 안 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 이렇게 공공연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원일로 평원로 일방통행할 때 그때 시민들한테 굉장히 많이 욕을 많이 먹어서 그 당시 선거에 떨어질 뻔한 적도 있는데 아마 어떤 사업을 해도 100% 찬성하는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죠.
아마 정제토 호수공원도 40만 제곱미터를 이렇게 토지 보상이 이제 내년부터 시행되는데 또 받는 그 토지 보상을 받거나 그러다 보면 기대치에 못 미치거나 그런 이제 그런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그 국가에서 하는 사업이고 시민들을 잘 설득하고 수시로 대화를 통해서 그러한 일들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둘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따른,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민들께서는 그래도 시가 하거나 국가에서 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그래도 속도 상하고 막 그런 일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많이 인내해 주시고 참아 주시고 또 양보 배려해 주시는 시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도 추진하는 사업마다 그래도 커다란 잡음 없이 추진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민들께 귀를 더 열고 청취하고 소통하고 대안을 제시하면서 그러한 민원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짚어볼 이슈가 너무나 많은데 시간이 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좀 원주시정을 이끄신 지 이제 10년 정도가 되셨잖아요.
네.
민선 7기 임기 이제 중반 정도에 접어든 거고 한 2년 반 정도가 남았는데 남은 임기 동안 현안사업 공약들을 좀 어떻게 완성해 나갈 계획이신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약속했던 일들은 거의 다 지켜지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뭐 시장이 공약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 공무원들이, 참모들이 정말 열심히 해줘서 어떻게든지 만들어 나가자 이런 것이 처음에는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것이 지금은 당연한 것으로 지금 느껴질 정도로 공무원들도 많이 변했다.
네네.
제가 2010년도에 시장 됐는데 중앙부처 다니는 공무원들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솔선해서 세종시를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계속 직원들 데리고 다녔는데 이제 그런 것이 이제 공직사회의 문화가 된 것 같다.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웬만한 사업들은 이제는 공무원들이 수시로 다녀서 50번에서 100번씩 다니는 건 아주 비일비재하다, 건건이. 그래서 만들어낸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직원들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돈만큼 일하지 말고 꿈만큼 일해라. 안 되면 되게 하고 없으면 만들자. 이런 철학 가지고 하나둘 완성해 나가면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하고, 제 임기가 이제 2년 남았는데 2년 동안 더 확실하게 달라진 원주시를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시민이 행복한 원주를 만드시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고군분투 발벗고 일을 하실 텐데 앞으로 시정 어떻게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지 끝으로 이제 좀 정리를 해주시죠.
예. 예. 저는 그 시민만 바라보고 시민이 행복한 일들을 하고자 꾸준하게 노력해 왔고, 또 걸으면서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도 문제가 생겼다면 어떻게 풀어나갈 건가 고민하고, 그래서 저는 이 도시설계 전공 전문가 시장으로서 정말 전문가다운 시장이 임기가 끝나니까 정말 도시가 달라졌다, 이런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민자공원이라든지 시가 예산을 절감하면서도 시민들의 필요한 시설들을 갖춰나가고 있는데 아마 제 임기가 끝나면 아마 대한민국에서 1인당 공원 면적이 가장 많은 도시가 원주시가 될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걸어서 5분 이내 도시공원이고 그리고 도시 전체가 관광지 그렇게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추진하고 있는 뭐 소금산 출렁다리, 4D 관광열차, 원주댐 주변의 관광지 이것 말고도 그 도시 곳곳에 시민들이 쉴 만한 수목원들 이런 것들이 지금 동암마을 수목원이 있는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정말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관광객들이 왔을 때 입장료내도 아깝지 않은 그러한 수목원들을 도시 곳곳에 만드는 일들도 계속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직원들이나 시민들께서 이제 마무리나 잘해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 고민하고 그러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제가 시작하면 다음 시장이 잘 마무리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일은 벌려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년 특집 헬로 이슈 토크 지금까지 시민이 행복한 원주를 꿈꾸는 원창묵 원주시장과 이다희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